오늘 새벽 함께 보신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칠백이십팔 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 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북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지어져 가네, 함께 지어져 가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시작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어떻게 이 성벽 공사를 하였는지에 대해서 어, 느헤미야는 아주 자세하게 어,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벽을 다시 쌓기 위해서 참 다양한 지역에 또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동참을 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십사 절까지 읽었지만 삼 장 전체로 보면 약 팔십 명 정도의 개인과 그룹들이 함께 이 성벽을 지어져 가는, 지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만큼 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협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성벽이 재건되는데요. 가나안 땅에 세워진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자체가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그런 의미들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 중심은 누가 뭐래도 이 예루살렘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이 다시 재건된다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볼 때 큰 의미를 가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황폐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모습, 또 다시 세워져 가는 그 원리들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세워져 가는지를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세워나갈 때에 기억해야 할 중요한 영적인 원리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까 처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다양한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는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여리고, 드고아, 기브온, 뭐 벳학게렘 등 정말 다양한 지역을 배경으로 하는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사람도 나올 만큼 또 여러 가지 어, 빈부와 또 신분을 뛰어넘는 다양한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그것은 그들에게는 동일한 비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비전, 동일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야 한다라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 공동체가 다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야 한다라는 아주 분명한 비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백성 공동체가 다시 이 무너진 성벽을 쌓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간다, 가야 한다라는 강한 동기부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방 나라들과는 다른, 그들이 포로로 있었던 바벨론과도 또 다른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 공동체가 함께 이 성벽을 쌓아 나아감으로써 함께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야 한다라는 분명한 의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루살렘 성은 이미 세워졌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서 이미 예루살렘 성은 세워졌었습니다. 이미 세워졌지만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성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들은 그 성벽을 자신들의 손을 통하여서 세워야만 한다라는 분명한 목적과 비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들은 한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이처럼 한 가지 하나의 비전을 가지고 함께 움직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 출신도 다르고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삶의 모습만 보아도 좋아하는 음식도 다르고 취미도 다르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는 하나의 비전, 하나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한 하나님 아래에서 한 가족이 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한 몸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생각을 넘어서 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나가야 한다는 분명한 목적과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이 사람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무너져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세워 나가야 한다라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야 한다라는 분명한 비전이 있는 것이죠. 세상의 공격은 날이 갈수록 거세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요새가 되어야 할 교회, 그 교회마저도 무너지고 하나님의 세우신 가정이 무너지고 개인의 믿음과 영성이 무너지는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무너진 교회를 세워나가고 무너진 가정을 세워나가고 무너진 나 개인의 믿음과 영성을 세워나가야 한다라는 분명한 비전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하나의 비전을 가진 우리가 함께 모여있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그 일을 함께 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위하여서 함께 연합하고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가장 먼저 쌓여갔던 성벽이 어딘지를 보니까 북쪽 성벽입니다. 여러분, 북쪽 성벽은 예루살렘 성 가운데서도 특별히, 특별히 이 적의 공격에 노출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가장 위험 부담이 많았던 곳입니다. 그만큼 공사하기가 어려운 곳이었죠. 근데 그곳이 가장 먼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나서서 다른 제사장들과 함께 그 북쪽 성벽을 건축해 나갑니다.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가 이 북쪽인데 그 다음을 보면 여리고 사람들이 나오고요, 또 드고아 사람들이 나옵니다. 작은 도시, 변방의 도시 사람들이 함께 와서 이 중요한 부분을 함께 건축해 나가는 것이죠. 이처럼 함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 나갈 때에 정말 적으로부터 공격을 받기 쉽고 그래서 무너지기 쉬운 그곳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함께 다시 재건해 나가야 된다는 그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이들이 함께 연합하여 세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함께 합력하여서 이 땅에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출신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현재 나의 모습이 내 옆에 있는 지체와 다를지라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함께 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이 주신 하나의 비전을 바라보며 함께 동참하고 힘을 쏟아 무너진 이 땅에 교회를 세워나가고 가정을 세워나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합력하여 무너진 성벽을 쌓아나갈 때에 그 시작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벽 재건 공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시작되는데 이 삼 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을 보니까요. 어떻게 시작합니까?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라고 합니다. 그때에. 여러분, 그때는 언제입니까? 앞장에 나오는 이 장이죠. 이 장을 보면 느헤미야가 다시 한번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한 다음에 모두가 자는 밤에 혼자 나와서 성벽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그 땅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제 우리가 다시 성벽을 쌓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렇게 느헤미야가 말할 수 있었던 것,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으로 받은, 받은 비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비전을 선포할 때 먼저, 먼저 대제사장이 움직이고 또 여리고 사람들이 움직이고 문짝공사가 시작되고 함께 성벽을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이처럼 한 사람의 비저너리를 통하여서 시작된 것입니다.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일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것은 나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이곳에 우리 학생들도 있는데 나의 학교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예. 이 땅에 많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이미 뭐 이 땅의 학교들을 보면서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들을 가지고 있죠. 이미 무너진 공교육을 바라보면서 정말 그 학교 안에 비진리들이 난무하고 정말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세워진 이 미국 땅조차도 온갖 비진리들이 난무하는 그런 학교의 현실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학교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세워나가실 때에, 다시 한 번 더 진리 위에 세워나가실 때에 어떻게 세워나가시느냐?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한 사람을 통하여서 다시 그 일을 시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가지고 가슴이 뛰어오르는, 심장이 뛰어오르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주님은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보내셔서 무너진 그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무너진 그 땅을 세워나가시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학교에 나를 통하여서 나의 학교가 다시 세워질 것을, 나의 가정이 나를 통하여서, 나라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다시 세워질 것을, 그렇게 꿈꾸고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볼 것은 우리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속에서도 좀 독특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오 절 다시 보겠습니다. 오 절을 보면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자, 드고아 사람들이 성벽의 한 부분을 중수하는데 그 귀족들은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분담하지 않았는지는 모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알 수 없지만 이 본문에 말하고 있는 뉘앙스를 볼 때에 이들은 자신들이 귀족이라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분 때문에 분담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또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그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아서 분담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 이유가 어떠하든 이들은 이 성벽을 세워나가는 일을 분담하지 않았습니다. 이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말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자신들에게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귀족들에게도 분명히 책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책임을 분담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성벽 공사에 헌신한 사람들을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기록하면서 또한 이 일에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감당하지 않은 자들 또한 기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평가되어지고 기록으로 남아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함께 세워져 나갈 때에 우리는 그 일에 나에게 주어진 그 책임이 크든 작든 정말 성실하게 신실하게 감당한 자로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에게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져 가는 그 일에 그 책임을 분담하지 않은 자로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책임을 감당한 자도 있는 반면에 개인의 사익을 먼저 추구하면서 또는 리더십을 인정하지 아니하면서 또는 개인의 욕심 때문에 그 책임을 분담하지 않은 자들의 모습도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맡기신 그 사명들을 온전히 끝까지 신실하게 잘 감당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기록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무너진 성벽을 세우는 일에 하나님이 주신 하나의 비전을 바라보면서 함께 동참해 가는 자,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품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에 가장 먼저 그 시작을 이뤄나가는 그 한 사람이 되는 비저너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맡기신 그 책임들을 온전한 모습으로 신실하게 잘 감당하노라고 주님 앞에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한 그런 오늘 하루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